아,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최운열 의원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최운열 의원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제는 경기가 일시적으로 좋다가 일시적으로 침체하여 조금만 노력하면 회복이 가능한 순환기적 위기 상황이 아니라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구조적 위기라는 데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지금 경제 상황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처방을 하지 않으면 우리나라도 일본이 겪었던 이십 년, 잃어버린 이십 년 이상의 장기 침체에 빠져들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유일호 부총리 나와주십시오. 우리나라는 저성장 국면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 김대중 정부 시절 연평균 오 점 삼이 퍼센트였던 경제성장률이 노무현 정부 시절 사 점 사팔, 이명박 정부 시절 삼 점 이, 박근혜 정부 시절 이 점 구삼 퍼센트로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보면 저성장 국면이 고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조적 위기 상황에서 가장 심각한 것은 일자리 문제입니다. 특히 청년 실업 문제가 심각합니다. 정부가 발표한 금년 팔월 공식 실업률은 삼 점 육 퍼센트인데 청년 실업률은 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체감 실업률은 이보다 훨씬 높을 것 같습니다. 부총리께서 지금 느끼시는 실제 청년 실업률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 뭐 제가 체감 실업률을 어떻게 어, 봐야 되는지를까지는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뭐 현대경제연구원에서는 이것이 뭐 삼십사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에, 그것은 조금 음, 그 통계를 내는 데 있어서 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싶고, 어쨌든 지금 우리가 공식 실업률 구 퍼센트가 넘, 공식 청년 실업률 공식 통계가 구 퍼센트가 넘는 것 자체가 매우 높은 실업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위기 상황이라고 느끼시군요.
예, 그 청년 실업률에 관해서는 정말 어, 뭔가 해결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내 한 연구기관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이천십오 년 팔월 말 기준 체감 성년, 청년 실업자 수가 백칠십구만 명, 체감 청년 실업률은 삼십사 점 이 퍼센트라고 합니다. 저는 지난 삼십여 년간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쳐왔기 때문에 지금의 청년 실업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누구보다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 그 책임도 통감하고 있습니다.
소득 양극화 문제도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이천십이 년 기준 우리나라 소득 상위 십 퍼센트의 소득 집중도는 사십사 점 구 퍼센트로서 미국 다음으로 심각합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격차는 갈수록 벌어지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의 비정규직 임금은 대기업 정규직 임금의 삼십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비정규직으로 근무해서는 노후 대책 마련은 꿈도 꾸지 못할 것이고 결국 노인 빈곤 문제는 갈수록 악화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빈곤율이 사십구 점 육 퍼센트로서 오이시디에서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해 볼 때 부총리께서는 지금의 경제 상황이 순환기적 위기라고 보십니까? 구조적 위기라고 보십니까?
이제 그 어떻게 어, 뭐 여러 측면이 혼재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흔히 우리 이제 저희가 위기라고 하면은 과거 이른바 아이엠에프 위기라든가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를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그런 위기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구조적인 문제에 의해서 어, 자칫하면 뭐 모두에도 말씀을 하신 바와 같은 일본의 전철을 밟을 수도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러한 위기의식은 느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느 정도 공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부의 경제정책 기조의 일대 전환을 촉구합니다. 순환기적 경제위기 때 사용하던 방법으로는 구조적 위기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법인세를 인하하면 기업들의 투자 여력이 늘어나 투자가 활성화되고 이로 인해 고용도 늘어난다는 것은 과거 산업화 시대나 순환기적 경제위기 때 사용하던 방식입니다. 본 의원도 과거 법인세 인하를 주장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부총리께서는 지금 기업들이 투자하지 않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아마 가장 큰 것이 글로벌 수요가 부진해서 우리 뭐 수출도 그래서 굉장히 저조한 것이 바로 거기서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들이 가장 큰 요인이 아닌가. 그리고 지금 외환시장으로 대표되는 이제 대외 여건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불확실한 것이 또 진폭이 굉장히 큽니다. 불확실성 확대 문제가 있고 또 구조조정 문제 역시 기업들이 자발적 또 현재 진행되는 구조조정까지 합하면 그런 문제들이 합해서 투자가 저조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기업이 투자 재원이 없어서 투자를 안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정부의 감세로 인해 순이익이 늘어나고 사내 유보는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자료에 의하면 지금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성 유동자산만 육백조 원이 넘습니다.
정부가 기업에 쌓인 돈을 가계로 흐르게 한다며 도입한 기업소득 환류세제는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대기업의 순이익은 늘어나지만 투자는 되지 않고 고용은 오히려 축소되고 있습니다. 이익이 늘어나니 임원들의 성과급 잔치 그리고 정규직들의 급료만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한 현금 배당을 통해 많은 부가 대주주나 외국인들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작년 배당으로 삼조 원이 지급되었는데 이 중 약 일조 팔천억 원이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들어갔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상장기업에서 외국인 투자자에게 지급된 배당금 총액이 약 칠조 사천억 원입니다. 외국인 투자자에게 지급된 배당이 내수 진작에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 물론 그 배당 자체는 그것이 다 이제 본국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뭐 내수 진작에 도움이 안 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삼성전자에 그만큼 투자를 한다는 것은 또 삼성전자의 에, 그, 그 실적으로 어, 환류가 될 것이고, 그것은 임금과 에, 또 역시 또 배당 일부는 또 국내 배당으로 내수에도 도움이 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법인세 인하와 이 정부에서 도입된 기업 환류세제는 결국 대주주, 경영진, 대기업 정규직이나 외국인 투자자들에게만 유리한 제도이고 양극화만 더 심화시킬 뿐 경제 활성화의 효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부총리께 여쭙습니다. 내수 확대에 기여하지 못한 기업소득 환류세제를 폐지하고 법인세를 정상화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지 않겠습니까?
그 기업소득 환류세제는 그래도 도입 목적을 어느 정도는 달성을 하고 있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투자, 임금 증가, 배당으로 하라고 하는 것인데, 의원님도 지적을 하셨지만 배당이 좀 늘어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이 배당 쪽으로 너무 좀 쏠리는 것은 그것에 대해서는 조금 그, 어, 좀 문제가 있다 해서 이것을 올해부터 이제 투자나 임금 증가의 그 가중치를 좀 높이는 방향으로 고쳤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에 조금 그, 그것이 효과를 또 새로이 보게 되지 않을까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내유보금이라는 것은 뭐 저희가 이제 실제로 현금성 자산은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지금 팔십조 정도, 예, 그러니까 그것은 사실은 예, 기업으로서는 꼭 필요할 때 갖다 써야 되는 것이 그로 필요한 부분이고, 실제로 다른 부분은 예, 이미 투자나 이런 것이 많이 되었다고 봅니다.
네, 본 의원이 생각하기에는 그 투자의 가장 큰 효과는 현대자동차가 삼성동에 산 십일조 원의 부동산입니다.
그렇게 그,
이천십오 년 경제성장률 이 점 육 퍼센트 가운데 재정이 기여한 부분이 영 점 팔 퍼센트죠.
네, 그렇게, 예.
확장적 재정정책이 없다면 우리는 지금 이 퍼센트 성장도 어려운 것이 작금의 현실입니다. 금년 일, 사분기 성장률 영 점 오 퍼센트인데 이 중 민간 부분의 성장 기여도가 영 퍼센트로서 재정이 성장을 겨우 받치고 있습니다. 꺼져가는 성장의 불씨를 그나마 유지하려면 확장적 재정정책은 유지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확장적 재정정책을 하면서 감세를 하기 때문에 매년 국가부채가 약 사십조 원씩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노무현 정부 말 이백구십구조 원이었던 국가부채가 금년 이미 육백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임기 내 균형재정을 이루겠다는 박근혜 대통령의 약속도 사실상 지켜질 수 없게 되었습니다. 부총리, 늘어나는 국가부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 비율이 아직도 양호하다고 자위하시겠습니까?
예. 에, 그냥 그 지디피 대비 비율로만 보면 뭐 상대적으로 양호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부채가 자꾸 늘어나는 것이 이것을 어떻게 봐야 하느냐, 이것은 결코 가볍게 볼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재정 건전화에 좀 노력을 더 해야 한다는 것은 정부도 아주 아주 그 자각을 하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또 지금의 경기 상황이 확장적 정책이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참 정부로서는 그 참 정책 수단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만 그래서 어 지디피 그 기왕에 확장적 재정 정책이 필요할 때 그러면 같은 규모의 지출을 가지고라도 더 확실한 그 경제 효과를 가져오면서 동시에 국가 채무를 그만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줄인다기보다는 규모 증가를 줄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역시 재정의 그 지출의 건전화, 저희가 재정 건전화 특별법을 제출을 해놓은 상태입니다만은 그와 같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증세 없는 복지를 하겠다는 대통령의 말씀 한마디 때문에 정부 관료들이 아무런 대안 제시 없이 국가 재정이 약화된 것을 방관만 하고 있습니다. 현 정부에서 발생한 국가 채무를 다음 정부, 다음 세대에 넘기는 것은 대단히 무책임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법인세 정상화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총리님 나오시겠습니다.
연일 수고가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팔 일오 경축사에서 우리 내부에서는 대한민국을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잘못된 풍조가 퍼져가고 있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우리나라를 살기 힘든 곳으로 비하하는, 비하하는 신조어들이 확산되고 있다고 개탄하셨습니다. 총리께 여쭙습니다. 대학 등록금 마련을 위해 하루에 열 시간씩 일하고도 결국 신용불량자가 되는 청년들에게, 졸업 후에 삼, 사 년씩 취업준비생으로 있는 젊은이들에게, 월평균 백오십만 원 정도 받는 칠백만 이상의 비정규직 근로자들에게 우리나라는 과연 살기 좋은 나라라고 느껴질까요?
뭐 의원님께서 대통령께서 그렇게 말하신 취지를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낙담하고 비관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좀 함께 힘을 합쳐서 힘차게 다시 달려가 보자, 이런 격려의 의미인 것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격려의 말씀 같으면 좋은데 그걸 듣는 젊은이들은 오히려 더 화가 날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소위 삼포 세대를 자녀로 둔 부모의 심정으로 돌아가 이 문제를 풀어볼 것을 제안합니다. 우리 사회는 희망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내 자식은 최소한 나보다는 잘 살 거라는 희망이 꺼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공동체가 무너질 것 같은 절박한 위기감이 있습니다. 지금은 정부, 기업, 근로자 어느 한 경제 주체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구조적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사회적 대타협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제 사회 지도층 그리고 소득 상위 계층의 고통 분담을 함께 논의할 사회적 대타협기구의 설치를 제안합니다. 이 협의체에서 먼저 가진 분들의 고통 분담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최근 조선해운업 위기에서 보듯이 힘없는 근로자들만 고통 분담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불합리하고 정의롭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계층 갈등만 더 심화될 뿐입니다. 총리께 여쭙습니다. 지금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고위공직자나 사회 지도층부터 먼저 고통 분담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의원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청년들의 어려움, 또 비정규직들의 문제들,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 각계의 동참과 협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정부는 대기업과 정규직 등 고임금 근로, 그룹의 임금 인상 자제를 유도해서 청년 고용 확대로 연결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위원님 말씀하신 대로 공무원들 자체도 그동안에 여러 차례에 걸쳐서 보수를 반납한다든지 인상을 자제한다든지 뭐 이런 조치들을 취해왔다는 말씀을 드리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에 관해서도 폭넓게 검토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위중한 시기이기 때문에 보다 구체적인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우선 대통령을 포함하여 일 급 이상 고위공직자와 모든 공기업 임원의 급여를 이십 퍼센트 이상 삭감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초선의 신분으로 대단히 외람되고 죄송하지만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서도 노블리스 오블리제 차원에서 세비 삭감에 동참해 줄 것을 제안드립니다. 이렇게 사회 지도층이 솔선수범, 솔선수범한 다음 민간 부분에 요구합니다. 기업의 대주주와 이사 이상 임원들도 급여 이십 퍼센트 삭감 운동에 동참해 주십시오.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성 자산 이십 퍼센트 줄이고 배당도 이십 퍼센트 줄입시다. 이러한 전제 조건이 충족된다는 가정하에서 이제 대기업 정규직 근로자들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비정규직 동료 근로자와 후배 청년 실업자들을 위하여 임금 삭감 운동에 동참해 주십시오. 그리고 노동단, 노동시간 단축을 통한 일자리 나누기에 적극 동참해 주십시오. 이렇게 마련된 재원으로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합시다. 그리고 청년들을 중심으로 신규 채용을 확대합시다. 이것이 기업의 경쟁력을 떨어뜨리지 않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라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질 좋은 청년 일자리 창출이야말로 소비를 살아나게 하고 기업의 투자를 유발하여 이익을 증가시키는 선순환 경제가 조건이 아니겠습니까? 일자리 문제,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 사회의 갈등만 증폭시키고 지속가능한 성장은 요원한 꿈이 될 것입니다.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획기적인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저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현재는 정규직 임금이 백이라고 그러면 비정규직이 육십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 이것의 발상을 전환을 통해서 정규직을 백으로 할 때 비정규직의 임금 수준을 백이십으로 할 것을 제안합니다.
현재 비정규직은 임금 수준도 낮고 쉽게 해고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비정규직을 선호한다는 것이 문제의 본질입니다. 비정규직이 고용은 불안한 대신 더 높은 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제도를 획기적으로 전환합시다. 그리고 정규직, 비정규직 선택의 권한을 근로자한테 돌려줍시다. 이러한 정책 제안에 대해 검토해 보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실현 가능성과 또 어, 사회적 공감대 형성이 필요합니다. 뭐 그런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현 가능성이 있다고 느끼십니까?
뭐 저로서는 현 단계에서는 가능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실망스럽습니다. 대통령께서 이 문제에 리더십을 발휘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러한 대타협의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정부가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들의 사교육비, 주거비, 통신비 등을 대폭 낮춰줘야 합니다. 총리께 여쭙습니다. 지금 이동통신회사는 경쟁 상태입니까? 과점 상태입니까?
전체적으로는 과점 상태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과점 상태에 있는 통신시장을 개방해서 제사 이동통신을 하나 허용해서 통신비를 인하하고 전기료 부과체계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구상은 갖고 계십니까?
그 통신비 문제와 관련해서는 통신 산업의 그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경쟁력을 갖춘 신규 이동통신 사업자의 시장 진입이 필요하다는 그런 의견들이 많이 있고 어, 좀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통신시장 경쟁의 촉진, 또 알뜰폰 활성화 등 이런 정책들을 통해서 가계통신비 부담이 완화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총리께서는 비정규직 임금을 정규직 임금의 이십 퍼센트 이상 높게 책정하는 것이 비현실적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나 저거는 우리나라 노동연구원장을 역임하고 우리나라의 가장 전문가인 어느 박사가 제안한 내용입니다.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과거에 대기업 중심의 성장을 지지했던 학자 출신입니다. 당시에는 그것이 한국 경제에 적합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의 전략, 낙수효과 정책을 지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십여 년 전부터 우리 사회에 들이고 있는 불균형 성장, 양극화 현상의 심화, 청년 실업의 심각성을 보면서 저의 신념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취업난에 시달리는 제자들을 보면서 또 대한민국에서 도망치고 싶다는 젊은이들을 보면서 주류학자로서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공동체는 해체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공동체가 무너지면 기업도 없습니다. 그리고 기업이 없으면 근로도 없습니다. 그것이 공동체를 우선시하고 포용성장을 통한 경제민주화를 실행해야 할 이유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더 좋은 공동체를 물려주는 것이 우리의 책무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공생할 수 있는 슬기로운 방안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희망을 갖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정책의 방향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